교육대학원을 다닐 때 나는 남편을 만나고 있던 중이었다. 학교 수업이 끝날 즈음 남편이 학교로 데리러 오곤 했다. 집으로 가는 길에 나는 오늘 배운 내용을 신나게 설명했다. 굳이 어려운 용어까지 써가며 뭔가 아는 척이라도 하고 싶었다. 그런데 남편은 내 이야기를 듣고 나서 더욱 쉽게 아주 구체적인 예를 들어가며 설명해 주었다. 나는 깜짝 놀랐다. 이 사람은 교육학을 배운 적도 없는데 어떻게 이렇게 잘 알지? 그 순간 남편에 대한 확신이 더욱 커져갔다. 어느 날 남편이 말한다. 그런데 교육대학원에 갔으면 학교 선생님 해야 하는 거 아니야? 음, 아니요. 학교 선생님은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요즘 임용이 엄청 어려워요. 그리고 전 대학 때 일하면서 공부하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이제 다시는 일하면서 공부하고 싶지 않아요. 그럼 내가 공부만 할 수 있게 해주면 되는 거야? 아, 정말 멋진 사람이구나. 그렇게 나는 지금의 남편과 결혼을 했다. 시험이 얼마나 어려운지 알기에 우리는 아이를 낳고 나서 공부하기로 결심했다. 우리 딸에게 부끄럽지 않은 엄마가 되고 싶었는데, 우리 남편 공부만 열심히 해서 합격하라고 나 공부시켜 주었을 텐데. 그렇게 나의 임고 인생이 시작되었다.